동두천시와 동두천시 종합자원봉사센터는 지난 26일 청소년 문화회관에서 2011년 007작전 한마음 가족봉사단 발대식을 열었습니다. 이날 발대식에는 오세창 시장, 홍영구 센터장을 비롯한 한마음 가족봉사단 18가족이 참석한 가운데 서로를 소개하고 앞으로의 활동 계획을 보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세창 시장은 인사말을 통해 나라가 잘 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가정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말하며 가족의 우애도 다지고 지역봉사도 할 수 있는 가족봉사활동으로 타 가정의 모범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봉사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어 가족봉사단 참가자들은 자원봉사 관련 동영상을 감상하고 시청각 자료를 통한 기초교육을 받은 뒤 가족 노트를 작성하며 다음 달에 있을 봉사활동에 관해 의논했습니다. 앞으로 한마음 가족봉사단은 다양한 자원봉사활동을 펼쳐나가며 나눔의 정신을 통한 이웃사랑을 실천해 나갈 계획입니다.